찰컹찰컹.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. 푸슝, 얘 이쁜데? 어, 마이다, 마이. 마이 아니야? 어, 케일! 롤중이 또 케일 아닙니까, 이거? 이로 순간이동을 한다고요? 해볼까? 순간이동. 오! 어, 이렇게? 오. 야, 근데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롤 캐릭터 아니야, 이거? 오. 이렇게? 아, 이거 아닌데? 뭐였지? 시프트. 오! 재밌다. 이거 재밌을 것 같아. 위도우메이커. 어, 그라가스! 야! 그라가스! 술 좀 줘! 우와. 좀 진짜 멋있다, 근데. 그래서 Q? 이렇게? 어, 나도 죽었어. 우와, 우와, 우와. 반지 보소? 봤어, 방금? 야, 뭐 적 좀 나와봐, 어. 오, 이거 재밌다, 이거. 오, 이거 재밌어. 오!
석양이 진다.
아, 아, 너무 빨리 썼어! 아씨. 봐봐, 빨리.
석양이 진다.
오, 우와! 헉, 일반 게임하면 사람이랑 하는 거야? 그러면 나 안 되는데. 나 처음 해서 못 하는데. 욕 오지게 먹겠다, 이제. 애들한테. 야, 병! 이러면서. 또 나한테 자꾸 어머니 안 계시냐고 물어보고 계시는데. 더럽게 안 맞네? 왜 이렇게 안 맞냐? 움직여서 그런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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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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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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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다!
다다다! 다다! 다다! 어! 어, 저기 있다. 아야, 이 자식아! 이 샴마 새끼야! 어, 깜짝아. 아, 저건 뭐야? 큰일 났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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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, 죽어. 아! 아, 깜짝아! 아! 있었어. 뭐야? 이게 끝이야? 메르시? 아, 살려줘! 나 피 없어! 야! 야! 어딨어? 우리 메르시 어딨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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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 없다!